안녕하세요. 늘봄봄입니다. 오늘은 유월 칠일, 유월 칠일인데 어, 블루베리가 많이 익었어요. 와, 하루하루가 틀리는 것 같습니다. 아, 많이 익었어요. 와, 지가, 지게 왔어. 지게 어디 갔다 왔어? 응? 응? 이렇게 아름다운 새소리가 매일 이렇게 나는데, 이렇게 그냥 들을 때는 그냥 무심히 어, 새소리가 저렇게 많이 나는 줄 모르, 모르거든요. 근데 제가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, 편집하면서 영상을 들어보면, 아, 우리 집에 새소리가 진짜 많은 새 종류들이 어, 아침에 이렇게 지저귀고 있구나, 진짜 행복한 거예요. 영상을 음, 안 찍었을 때는 사실은 아침에 이런 소리가, 소리는 나는데 내가 들을 줄은 모르는가 봐요. 아, 유튜브를 하면서 편집을 하고 영상을 보면서, 어, 그래서 아, 진짜 우리 집이 산 밑에서 어, 진짜 좋은 곳에 내가 살구나, 요즘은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. 잘못 따면 이렇게 아직 덜 익은 거를 많이 따요. 어, 또 처음 따시는 분들이 이런 경우가 많아요. 자, 앞에 밭에도 이렇게 어, 검은 망으로 전부 다 다 했습니다. 여기는 산이 돼 놓으니까 새들이 와, 블루베리 좋은 것만 탁 쪼아 먹어요.
어, 일요일날 동생, 뭐 조카, 언니 이렇게 와갖고 다 이렇게 치놨습니다. 이거 치는데 페트병, 여기 페트병이 진짜 없었으면 안 됐어요. 이게 그물이 이 페트병이 없으면 전부 다 걸려갖고 덮을 수가 없었어요. 페트병만 있으면 그래도 굉장히 일하기가 수월합니다. 저 메도락이 음, 굉장히 빠르게 익네요. 이것도 메도락인데 메도락이 어, 제일 빨리 익는 것 같아요. 자, 메도락은 이렇게 직립형이면서 어, 익는 속도가 좀 빨라요. 그런데 옆에 유한오브는 아직 다 새파랗습니다. 이거는 인디고인데, 와, 이 모종인데 지금 이 년생에서 지금 아예 옮기 심지도 안 하고 있는데 삼 년째 접어들거든요. 와, 열매가 얼마나 큰지 이렇게 커요. 이렇게. 어, 스타도 많이 빠르네요. 어, 스타도 빠릅니다. 메도락은 거의 다 이렇게 이제 다 익어가요. 나무마다 거의 다 그래요. 팔자가 늘어 죽구만. 어? <laughs> 원이야 와. 오늘 어, 첫 수확인데 이렇게 땄습니다. 산딸기 아침에 한 두 시간 딴 겁니다. 어, 오늘 첫 수확은 음, 조금밖에 안 되지만은 이제 앞으로 와 기대가 엄청 됩니다. 기대도 되고 또 일을 다 해낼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도 있고 이래요. 블루베리를 구입하려면 제가 영상에 핸드폰 번호를 올리겠습니다.
어, 산딸기 가지고 가는 상해에서 다 가지고 가는데 우리 구독자님을 위해서 구독자님들께 또 판매할 수 있는 거는 조금 빼고 그렇게 또 상해에 다 넣겠습니다. 정말 아름다운 산 밑에서 어, 블루베리를 키우고 있습니다. 오염 하나 안 되는 곳에서. 앞쪽 밭에는 음, 밭에서 다람쥐가 같이 살고 있어요. 블루베리하고. 그것만큼 청정지역입니다. 다음 영상에는 블루베리 익어가는 모습과 수확하는 모습을 올리겠습니다. 늘 봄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